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미 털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던 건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개미를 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히나 요즘은 뭐 강성개미가 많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세력이 하락을 시켜도 여기서 손절을 하지 않고 버티자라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이것도 한때는 좀 약간 붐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손절을 해서 사람들이 워낙 손실이 나니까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이 합심해서 신조어라고 할 수 있죠. 이제는 신조어가 아니지만 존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과 이런 판단을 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실제로 수익을 좀 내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투자자들이 이런 대외적인 거나 회사 자체의 어떤 하락에 겁을 먹지 않고 버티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럼 과거와 다른 점이 뭐예요? 요즘 개인 투자자들은 더 많이 버티고 더 잘 버틴다는 거죠. 그럼 세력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개인들에게 수익을 줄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란 말이죠. 더 그지 같은 짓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네가 여기까지 버텨? 그래, 한 번 더 갔다가 또 떨굴게. 또 버텨? 그럼 위아래로 흔들게. 수익 주는 척 하다가 또 내려갈게. 하면서 엄청나게 괴롭히는 거죠. 결국 내가 산 자리가 여기라고 하면 떨어지는 건 버틸 수 있는데 올라왔다가 희망을 줬다 다시 떨어지는 건 이건 못 버텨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사람들이 좌절해서 손절을 하게 됩니다. 이건 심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웃긴 게 뭐냐면 저 역시도 이건 과학인 것 같아요. 일단 뉴스에서 엄청 겁을 주죠. 뭐 관세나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막 주식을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급락을 맞았던 사람들도 굉장히 당황스럽겠죠. 근데 버틴단 말이에요. 올라왔다가. 그런데 여기서 또 떨어지는 이런 건 못 버틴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차트를 보셔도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계속 내려갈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개미털기는 요즘에 더 진화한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더 괴로워할 정도로 털어버리는 게 개미털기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전략이 두 가지가 있죠. 내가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이렇게 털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 보통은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한 번 세력들이 털려고 시작하면 이걸 버티는 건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손절을 했다가 다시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괜히 버티려고 했다가 이런 식으로 더 괴롭힌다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라인을 깨면 비중을 줄여나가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다. 가능하면은 이런 손절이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개미가 많이 타지 않았을 것 같은 차트를 매수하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그럼 매수했던 관점 말고 이제는 신규로 매수하는 거죠. 개미털기인지 확인하고 매수하는 방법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진짜로 하락 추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하락 추세가 될 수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후에 차트 움직임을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좀 자주 드려요. 만약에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이게 진짜 하락 추세로 떨어지는 거면 여기를 빠르게 회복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회복해 준다는 건 무슨 의미겠어요? 이렇게 겁을 주고 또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하고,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건 개인들이 그만큼 던졌기 때문에 이제 손바뀜이 돼서 물량이 교체됐다는 걸 의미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회복을 해주면 그때 매수 자리로 봐도 괜찮다고 말씀을 몇 번 드렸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압박을 받으면서 이런 음봉에서 살 필요 없이 다시 지지선을 이탈했다가 올라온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늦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이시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여기를 한번 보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락하면 이거 정말 괴롭다니까요. 이렇게 폭락이 나왔다가 회복해주지 못하고 다시 흘러내리고 지루한 보합으로 갔다가 또 가는 척 하다가 다시 폭락시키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무슨 생각이겠어요? 환장하죠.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기껏 1, 2, 3, 4개월 버텼더니 본전 찍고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사람이 본능적으로 들게 되냐면 4개월을 또 기다려야 돼? 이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진짜 버티던 사람들도 하락 매도세로 다시 바뀌게 될 수밖에 없는 선택지가 없게 되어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웃긴 건 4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다시 올라 버렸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가 좀 좋아하는 패턴이죠. 쌍고 돌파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게 분명히 개미를 터는 자리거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long body 음봉, 그리고 또 추가적인 하락, 지루한 몇 개월 동안의 보합, 이런 거는 개미를 털기 위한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희망을 주는 척하다 떨어지는 거. 그래서 이것을 확인하면 이게 세트예요. 이걸 확인하면 이걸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돌파 매수의 관점이 될 수 있겠죠. 확인이 된 거니까 세력이 장난을 칠 만큼 쳤으니까 이제는 보내겠다. 그런 생각과 전제로 차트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회복해주는 걸 다시 올라타는 그런 관점도 있다면 그 다음에는 세력이 이제 갈 자리를 만드는 패턴이 있어요. 아, 얘는 지금 이제 갈 수밖에 없는 자리이겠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약간은 확률은 떨어질지 몰라도 어느 정도 이제 공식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자주 얘기했던 거, 공중부양 형태가 첫 번째겠죠. 자, 이 우량한 주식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신고가를 바라보면서 점상을 찍어버렸어요. 그러면 봉이 여기서 공중에 띄어져 있는 상태인 거죠. 그리고 다음 날도 봉이 올랐고, 이런 경우에는 하락을 하게 되면 개미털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시가총액이 큰 주식을 흔치 않은 기회로 기껏 이걸 만들어 놓고 다시 내려가게 만든다. 이건 쉽지 않은 거예요. 물론 그렇게 될 때도 있지만 높은 확률로는 위로 갈 때가 굉장히 많을 때가 있는 거죠. 자, 보세요. 긴 시간 동안 박스권을 줬어요. 만약에 세력이 던지고 이제 시세 차익이 됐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내려가야겠죠. 주가가 필연적으로. 근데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오히려 호재를 동반한 점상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보내겠다라는 의지가 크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안 보내면 언제 보내겠어요? 이 무거운 주식을. 이해되시죠? 과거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호재를 띄운 다음에 갭상승해서 이렇게 차트가 무너졌어요. 1조 거래대금 터지면서 수많은 개인들을 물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신고가를 바라보고 있단 말이죠. 그 뒤에도 이렇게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거래대금이 굉장히 길어지면 악성 매물이 되겠죠. 그런데 며칠만 지나면 버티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악성 매물이 아니라 오히려 밟고 올라갈 수 있는 매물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봉 상황을 보고 이것도 움직이기 쉬운 주식은 아니죠. 유한양행. 자, 여기도 보시면 삼청당 제약이죠. 제약도 여기서 강한 상한가 만들었죠. 삼청당 제약이 이렇게 크게 오르기가 굉장히 어려운 주식이고 이전에 큰 흐름을 봤을 때 이 종목이 많이 오른 것도 맞지만 그만큼 많이 털었어요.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다시 봐도. 아무튼 이 정도 털고 나서 다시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앞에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조정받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조정도 개미털기다라고 판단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먼저 여기서는 좀 의미가 있죠. 이렇게 공중부양을 만들면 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공중부양 최근 나오기도 했었는데 일단은 밀리는 상황. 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폭이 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클로봇도 그런 관점으로 좀 이야기했던 것도 있죠. 주요 저항대를 돌파했고 들어온 돈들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 돈들이 들어왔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건 의미 부여도 괜찮거든요. 그러다가 조정폭이 좀 긴 건데 다시 이게 회복해서 가게 된다면 이런 부분이 개미털기였을 수도 있다. 그런데 비정상적으로 음봉을 많이 만들어낸 것도 맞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하락을 많이 했죠. 그리고 또 다음날 하락, 또 다음날 하락. 3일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락, 이 상승했던 고점에서부터. 그러니까 쉽게 정리해서 말하면 상승을 가기 위해서 차트를 강한 수급을 발생시키는 것들이 있어요. 네, 특히나 이런 잡주라고 볼 수는 없고 조금 규모가 있는, 그리고 공통점은 완전 잡주라고 볼 수는 없고 좀 이번에서야 제대로 오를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싶은 섹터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건 모두가 보기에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또 신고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좀 보시고 급락을 만들어내는 건 항상 똑같은 원리고, 또 얘는 갈 것 같은데 이번에 가는 움직임인데 라고 생각한 종목이 하락이 나왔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개미털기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거죠. 차트를 무엇보다 좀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하고 경험을 좀 많이 쌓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런 개미털기에 좀 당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열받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또 경험이 되기도 해요. 아, 내가 이럴 때 매도를 했지. 그럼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매도를 하겠네. 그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여러분 최근에 시장 경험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이렇게 하락하고 또 하락할 때 기분이 어땠어요? 정말 괴롭고 좀 뭔가 절망스럽고, 그렇죠. 계속 흘러내릴 것 같고 그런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그 공포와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손절했고 여러분도 손절했을 수도 있어요. 주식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아예 안 보거나 그러한 강도로 좀 경험을 해서 주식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아마 주식 경험이 좀 되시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이 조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